잠시만. 잠안아아 맛있다. 음! 재밌겠다. 아, 진짜. I wanna me go to m c a n t down. Me too. 제발 살려줘, 리킷. 저, 여기. 싸구살려 아! 너무 무서웠어. 사사 <laughs> <laughs> 사자잖아 우리 팀에 있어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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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뭐라고? 웃음> 아, 해 <어떡해. 웃음> 완전 잘했어요. 우 <laughs> 저는 완전 섹시한 나둘셋 뻥이죠. 이정 형, 요가 想有你，就有你，想有你。